구약 육백팔십 면에 있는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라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함께 읽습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 본문에 이어 오늘은 아합의 뜻대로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과 전쟁을 치르게 되는 여호사밧과 아람 왕, 아합 왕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연합군을 이끄는 아합과 여호사밧 왕, 그리고 그에 맞서는 아람 왕은 각자 자신만의 전술이 있었습니다. 우선 아합은 자신이 변장을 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변장을 하려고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람의 군대를 이끄는 왕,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벤하닷과 그의 군사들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예언의 말씀을 전한 미가야, 그가 전한 운명의 말씀을 아합 왕, 아합 왕 나름대로, 아합 왕 나름대로 피하려는 노력 때문이었습니다. 앞선 본문에서 미가야는 아합의 곁에 있는 사백 명의 선지자와는 사뭇 다른 이 전쟁의 결말을 예고했었습니다. 아합 왕 곁에서 그들 감언이설로 일관한 사백 명의 선지자는 아합 왕에게 승리를 예언했지만, 미가야는 그들의 말은 사실상 거짓이며 이 전쟁에서의 승리는 아합 왕이 아니라 아람 군대가 가지게 될 것을, 그리고 그 전투로 인해 아합 왕은 끝내 목숨을 잃게 될 것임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아합 왕은 즉시 그 말을 애써 무시하려고 했고 미가야 선지자를 옥에 가두었지만 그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살아계심을 알고 체험한 적이 있었기에 어느 정도 그의 말을 마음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는 그 나름대로의 계책을 마련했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래서 결국 한 가지 전술을 고안했는데 그것이 바로 그가 입고 있는 왕복을 벗고 보통의 군인의 모습으로 전쟁에 참여하려 했던 그 변장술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먼저는 이 전쟁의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인, 그리고 변장술로 그 전술에 임한, 임한 아합 왕이 참 비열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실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기 위한 전투는 그가 하지 않아도 될 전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어, 결국 끝까지 자신의 계략대로 자신의 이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한 그 인간이었습니다. 이미 삼 년 전에 아합 왕은 아람 왕과 전쟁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먼저 이스라엘을 침공하긴 했지만, 그래서 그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하긴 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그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속한 그 전쟁에서 응당 마무리 짓고 제거해야 할 이 벤하닷 왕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을 치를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의 전투를 통해 모든 것을 제거하라고 명령하셨을 때 그것을 자기의 임의대로 제거하지 않고 취하, 어, 취하고 싶은 재물을 취했던 것처럼 아합 왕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베풀지도 않아도 될 그 자비를 벤하닷 왕에게 베풀게 됩니다. 이 일은 후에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받는 일이 되고, 그리고 선지자는 그에게 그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아람 왕이 당한 그 수모, 치욕, 그 느낌과 마음이 얼마나 커진 상태였겠습니까? 아합 왕도 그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람 왕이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그는 충분히 알고 있었을 것이고 자신을 얼마나 미워했을지도 그는 충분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분명히 아람 왕이 자신에 대한 이러한 원망과 원한으로 전쟁을 진행시킬 것이라는 그 사실을 예측했고, 그것을 역이용해서 나름대로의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이러한 변장술을 택했던 것이고 자신을 대신해서, 자신을 대신해서 죽음을 치르게 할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아합의 전략이 처음에는 먹히는 듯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니 실제로 아람 왕도 그의 병거를 맡은 지휘관들에게 다른 사람은 상관할 것이 없으니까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고 명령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전술상으로는 아합 왕이 어느 정도 승리를 거둔 것처럼 보입니다. 아람 왕의 명령대로 그의 지휘관들은 이스라엘 왕에게만 집중 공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세가 역전되는 계기가 발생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이 아합 왕인 줄 알고 경-, 공격을 했던 아람의 병거를 모는 지휘관들은 그들이 쫓고 있던 자가 아합 왕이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의 포호를 통해, 어, 그것을 알게 된 것이죠. 삼십일 절 후, 후반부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람의 군대 지휘관들을 감동시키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감동시키다라는 말의 원래 뜻은 유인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여호사밧 왕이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고 소리를 쳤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을 도와주시려고 아람의 군대 지휘관들을 유인하여 그로부터 떠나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합 왕의 전술이 먹히는 듯 보였던 이 전쟁의 이 중반부를 지나서면서 이제는 아합 왕이 생각했던 그 방향대로 전쟁은 흐르지 않고 점점 더 가세는 기울어지게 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니. 이 아합 왕의 왕복을 입고 있던 사람이 아합 왕이 아닌 다른 이임을 알자 지휘관들은 추적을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이야기를 하는데, 아람의 군대에 머무는 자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는데 그것이 마침 우연히 아합에게 이르러, 이르러 아합을 명중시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아합 왕은 맹렬한 전투 속에서 제때 응급처치를 받지 못하고 그리고 위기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삼십삼 절에 무심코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아무런 뜻이나 생각이 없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 무심코라는 말은 우연이란 말로 대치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과연 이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이것이 세상 사람들은 우연의 결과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결코 이것이 우연이 아님에 이 방점을 찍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아합 왕은 지금 갑옷을 입은 상태입니다. 갑옷은 적군의 칼을 막을 수 있고 적군의 화살도 막을 수 있는 어떤 이 방어의 이 옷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화살이 갑옷을 뚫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가만히 성경을 읽어보니 단순히 갑옷을 맞춘 것이 아니라 갑옷의 솔기 사이를 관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갑옷 이 중간에 벌어진 틈 사이로 우연히 쏜 그 병사의 활이 탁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이것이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모든 삶에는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아합 왕의 죽음과 패배에도 분명히 우연과 우연처럼 보이지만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무시한 그의 교만에 있었습니다. 잠언 십팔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절인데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의 선을 위해서 과거에도 일하셨고 오늘날에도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때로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어떤 삶의 일들로 말미암아 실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또 두려워하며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순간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느냐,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느냐, 아니면 우리의 마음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살아가느냐의 차이가 차이에 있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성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두려움의 순간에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순간을 역전시켜서 우리 삶의 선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주어진 이 선물과 같은 하루의 삶 속에서도 아합 왕처럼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그 삶을 살아가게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이 선물과 같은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호흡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시고 이러듯 함께 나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전에서 또 높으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온전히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늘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린 바, 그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그 삶을 살아가길 원한다는 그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그것을 위해 기도할 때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을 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의롭고 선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기도의 끝까지 응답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